옛날 이십여 년 동안 남의 집 머슴살이로 돈을 모은 한 청년이 있었다. 이렇게 돈을 열심히 모으며 살아봤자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해야 하는 내 처지가 어디 편하겠는가. 그러다 주인 심부름으로 나서던 중 그 한양에 기가 막힌 점쟁이가 하나 있다면서? 엄, 나도 들었네. 아주 기가 막히게 의뢰자의 팔자를 고쳐준다는군. 그런데 복채가 자그마치 천냥이라더구만. 뭐? 천냥? 허허, 비싸도 너무 비싸구먼. 하하, 한양의 홍판수, 홍계관인데 그 정도는 비싼 것도 아니지. 아, 그 사람이면 내 이해되지. 냥냥. 홍계관? 복채 천냥? 공교롭게도 땀 흘려가며 일해서 모은 돈이 딱 천냥이었다. 에이, 무슨, 아니야. 그래도 뼈 빠지게 모은 걸 그대로 날리면 난 또 평생 머슴살이를 해야 하는데. 에이, 그래도 이대로 있으면 내 운명이 바뀌겠는가? 사내로 태어나 깡이라도 있어야지. 에이, 그 주인어른, 저 오늘부로 그만두오. 하고 그는 무작정 상경했다. 어디 보자. 이곳 어딘가가 홍판수 집이랬는데 여기구나. 와, 집 한번 요란하게 크구나. 역시 용한 점쟁이는 뭔가 다르긴 다른가 보네. 하하하, 그래, 팔자를 고치러 왔다고. 그를 맞이한 건 눈먼 장님인 홍계관이었다. 예. 복채 천냥인 건 알고 온 거지? 예, 알고 왔습니다요. 이미 들어오면서 결제까지 다 마쳤구만요. 그래. 밖에 누구 있느냐?
예, 어르신.
당장 이놈을 재갈을 물리고 꽁꽁 묶어라.
예.
예? 어, 왜, 왜 이러십니까? 어, 어, 어. 시끄럽다 이놈아. 이것이 다 거짓이었구나. 이놈들이 돈만 빼앗고 귀신도 모르게 나를 죽일 작정이야. 어휴, 내 분수도 모르고 팔자를 고치려 한 죄란 말인가.
다 묶었습니다요.
하하, 그럼 그놈을 해가 질 무렵에 송장처럼 거저게 싸서 시구문 밖에 내다 버리는데 채봉터까지 꼭 가서 보면 그곳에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있을 것이다. 거기서 오백 걸음 동쪽으로 걸어가면 굴이 하나 있을 것인데 그곳에 버려두고 오거라. 하하하하, 냥냥.
예.
당시 시구문이란 시체가 나가는 문으로 그 밖은 거의 공동묘지로 쓰였다. 그리고 채봉터는 시체를 임시로 가매장하는 곳이었다.
어이구, 으스스하구먼.
그러게, 얼른 버리고 가자고. 어, 어, 살려주시오. 어.
거 시끄럽네. 그런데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어디 있지?
저기네. 참 우리 판수님은 용하시다니까. 소경인데도 본듯이 훤히 알고 있으니 말이야. 그리고 여기에서 동쪽으로 오백 걸음 걸으라 하셨지? 과연 그곳엔 동굴이 하나 있었다.
자, 여기 얼른 버리고 가세.
아, 그리고 또 하나 어르신이 하란 것이 있었지?
음, 그래. 내가 하지.
그렇게 총각을 버리고 가버리는 사내들. 아이고, 난 정말 이대로 죽고 마는 것인가? 총각은 이리 꿈틀 저리 꿈틀 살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몸을 비틀었다. 그러자 자신이 묶고 있던 줄이 탁 끊어지는 게 아닌가. 되었다. 으, 내 천냥을 가져가고 게다가 이런 곳에 내다 버리다니. 그런데 여기가 어디야? 으악! 시체를 두는 재봉터잖아. 어서 빨리 이 으스스한 곳부터 빠져나가야겠구나. 그런데 그때,
으, 으, 으,
어, 관 속에서 무슨 소리야? 귀, 귀신인가?
사, 살려주세요. 사, 사람이에요.
어? 사, 사람? 다시 보니 온기가 아직 있잖아. 아직 살아있는 사람이었구나. 총각은 관을 열고 서둘러 그녀를 꺼내주었다. 뉘신지 당신 집에선 당신이 이미 죽은 줄 알고 염을 한 것이군요.
고, 고맙습니다.
한편 외동딸을 잃고 큰 슬픔에 잠겨있던 판서댁. 헤헤, 어찌 키운 딸인데 이렇게 가버리면 이 아비는 어쩐단 말이냐. 좋은 혼처도 찾아두어 이제 시집만 가면 되는데. 저도 따라 죽고만 싶습니다, 대감. 아이고 내 딸, 아이고 내 딸아.
아버지, 어머니,
이게 무슨 소리야? 딸의 목소리가 아닌가? 그러게요. 귀신이라도 좋다. 내 딸아 어디 있니?
저 귀신 아니에요. 살아있는 두 분의 딸이 맞아요.
아이고 내 딸.
그리고 이분이 절 구하셨으니 전 이분께 시집가려 해요. 그 외의 다른 사람에게 시집가느니 차라리 다시 죽어버릴 겁니다.
학, 그럴 순 없지. 헌데 판서대감이 총각의 행색을 보아하니 거짓골에 어느 집 머슴이나 하는 뼈대 없는 집 자손으로 보였다.
이런, 이런 놈에게 내 딸을 보낼 순 없지 않은가. 그래, 대충 트집 잡아 결혼을 못하도록 만들면 될 것 아닌가. 이보게 자네, 우리 집안은 뼈대 있는 집안이라 글 좀 읽고 쓸 줄 알아야 되는데 되겠는가? 자신의 운명의 흐름이 바뀐 걸 감지한 총각. 사실 아직 잘 모르지만 가르쳐만 주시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하하, 그래. 조금씩 가르치다 보면 포기하겠지. 헌데 이게 웬걸. 가르치는 족족 총각은 전부 다 암기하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거를 아주 쉽게 응용까지 할 줄 알았다. 이 녀석 타고난 머리가 비상하구나. 그렇게 그는 즉시 판서댁 사위가 되었고 과거까지 급제해 영의정까지 지냈는데 그가 바로 명종 임금 시절 영의정 상진 정승이라고 한다. 하하하, 거참 지금 다시 생각해보면 그때 내 줄을 느슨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홍판수의 뜻이었고 결국 저 처녀를 만나게 하기 위해 그리 일을 꾸민 것도 홍판수가 아니었던가. <laughs> 거참 결국 홍판수가 내 팔자를 이렇게 고쳐놓았구나. 냥냥. 그렇다. 그의 팔자를 바꾼 건 홍판수지만 머슴 총각이었던 그가 현실에 순응해 그대로 머슴으로 지냈더라면 그는 이런 기회조차도 만나지 못했을 것이다. 결국 그 자신 역시도 자신의 운명을 바꾸는데 큰 일조를 한 것이리라. 구독, 좋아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선 회원가입까지 해주시면 전설의 고냥이 좋은 작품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냥냥.